구독 점, 좋아요 점, 알림 점, 민쩜! 칠십일 점 칠 메가헤르츠 민쩌미의 쩜그레. 이번 시간은 쩌미네 가족과 친구들이 만쩌미들의 사연을 재연해주는 코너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운태니 만쩌미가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있었던 일이에요. 태권도장을 다녔는데 거기에 저보다 두 살 어린 애가 있었어요.
야! 야!
야?
너 나보다 발차기 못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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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내가 너보다 더 잘하지? 내가 너보다 힘도 더 세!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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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너 왜 자꾸 야라 그래? 나보다 두 살이나 어리잖아. 형이라고 해.
요, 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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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라 안 하면 어쩔 건데? 나보다 발차기도 못하는 게.
어때? 내가 너보다 발차기 잘하지? 뭐야?
엄마, 어떤 애가 나 때리라고 그래.
그리고 아주머니가 태권도장에 오셨어요.
엄마, 쟤야.
너 왜 우리 애 괴롭히니? 네? 제가요? 그런 적 없는데요. 그럼 얘가 왜 울어? 얘가 저보다 두 살이나 어린데 자꾸 야라고 반말해서 반말하지 말라고 한 것뿐이에요. <laughs> 어린애들끼리 야야거리면서 반말할 수도 있는 거지. 그거 가지고 그러니? 근데 마침 옆에 그 애 형이 있길래 아, 그래요? 야, 너 얘 형이지? 넌 태권도 안 다니냐? 너도 얘랑 같이 다니지 그러냐? 나 삼 학년이거든. 그럼 내가 너보다 형인데 왜 반말하냐? 이 아줌마가 어린애들끼린 반말해도 된다는데? 그니까 나도 너한테 형이라고 안 해도 돼. <laughs> 그럼 잘 가라.
그렇게 똑같이 복수를 해줬답니다. 세상에, 정말 사이다네요.
그 뒤로 그 동생이 함부로 대하지 못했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럼 우리 만점이들 오늘도 쩌미와 빙그레 웃는 하루 되시죠? 쩜그레! 칠십일 점 칠 메가헤르츠 민쩌미의 쩜그레!
이번 시간은 쩌미네 가족과 친구들이 만쩌미들의 사연을 재연해주는 코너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서른한 살 익명의 만쩌미가 보내주신 어쩜 그래? 사연입니다. 제가 스무 살에 편의점에서 알바할 때 있었던 일이에요. 너무 어이없던 일이라 십 년이 넘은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나네요. 한 여자가 봉지를 들고 오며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어서 오세요.
저 이거 환불해주세요. 아, 영수증 주시겠어요? 아, 전체가 아니라 일부만 환불하시는 거네요?
네, 나머지는 제가 먹었고 이것들은 환불요.
아, 일부만 환불이면 결제하셨던 카드도 필요하거든요. 전체 취소하고 나머지는 다시 결제해 주셔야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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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취소해 주세요.
네, 전체 취소되셨고요. 결제하셨던 카드 주시겠어요?
저 카드 없는데요?
네?
저 카드 없다고요.
아까 안내드린 대로 취소하면 나머지는 다시 재결제해 주셔야 돼요.
아, 그럼 그냥 취소하지 마세요.
아니, 이미 취소해서 되돌릴 순 없고요. 다시 결제해 주셔야 해요.
아니, 카드 없는데 어쩌라고!
제가 분명 안내드렸잖아요. 그렇게 한참을 실랑이 하다가 그럼 처음부터 말씀하셨어야죠.
근데 카드가 없는 걸 어떡해!
그 여자가 본인 성질에 못 이겨서 물건을 제 얼굴에 던졌어요.
아! 아, 짜증나! 카드 없다는데 진짜 짜증나게 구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가 열받게 했잖아!
그래서 전 바로 경찰에 신고했죠.
네, 경찰서. 여기 점점 편의점인데 여기 어떤 손님이 저한테 물건을 던지셨거든요.
경찰?
어, 신고해, 신고해. 난 가면 그만이야.
근데 그 여자가 가려고 하는 거예요.
네네, 아, 어디 가세요? 아, 놔! 놓으라고!
떨리는 손으로 필사적으로 붙잡았지만
아씨, 놔!
결국 여자는 도망쳤고 전 눈물 콧물 흘리면서 펑펑 울었어요. 나중에 경찰분과 점장님이 오셔서 얘기하고
위에 있는 거를 저한테 팍 던지신 거예요.
네네.
씨씨티비 녹화본이 있습니다.
이따 퇴근하고 경찰서 오셔서 두 분이서 진술서 쓰시면 되고요. 어, 카드 쓴 거라 금방 잡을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퇴근하고 경찰서에 가서 진술서 썼습니다.
네. 그때가 몇 시쯤이었을까요?
네, 아까 오후 두 시쯤요.
네, 그럼 이 사건은 형사과에 넘어갈 거고요. 형사과에서 상황 다시 물어보면 지금처럼 진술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며칠 뒤
안녕히 가세요.
어? 여보세요?
아, 네, 여기 경찰서인데요.
경찰에서 연락이 왔어요.
그때 접수해주신 사건 관련해서 연락드렸습니다.
아, 네네. 그 여자가 사과하고 싶어 한다고요.
아, 그때 그분이 사과하고 싶다고 하시는데 혹시 얼굴 보고 얘기하는 거 괜찮으세요?
그래서 전 알겠다고 했고 알겠습니다.
아,
내일 뵐게요. 다음날 경찰서에 갔죠. 저 그럼 나가서 얘기할까요?
아,
네. 아, 근데 솔직히 그쪽도 잘못한 거잖아요. 네? 서로 잘못한 건데 그냥 합의 보죠? 지금 사과하러 나오신 거 아니에요? 합의 보자고요. 더 이상 할 말 없네요.
사과는커녕 뻔뻔하게 나오는 태도에 정말 정말 화가 나서 아, 얘기 잘 되셨?
자, 저 법대로 할게요.
법대로 하겠다 하고 끝냈습니다.
아, 저 아직 취업도 못했는데 저 빨간 줄 그어지면 안 돼요. 진짜 얼굴에 상처는 안 나셨을까요? 정말 너무너무 화나는 사연이네요. 그래도 사이다 날리신 것 같아 다행입니다. 그럼 오늘도 쩌미와 빙그레 웃는 하루 되시죠? 쩜그레!
주파수 칠십일 점 칠 메가헤르츠 민쩌미의 쩜그레. 아! 이번 시간은 쩌미네 가족과 친구들이 만쩌미들의 사연을 재연해주는 코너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익명의 중일 만쩌미가 보내주신 어쩜 그래 사연입니다.
저에게는 구 년 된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괜찮지?
오래된 친구지만 사실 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응? 어, 상희야, 뭐해? 나 지금 공부 중. 네가? 말을 정말 안 예쁘게 하거든요. 그런데 중학생이 되면서 같은 반이 됐어요. 대박! 우리 같은 반이야! 응. <laughs> 아싸, 혼자 안 다녀도 된다. 그때부터 지옥이 시작됐습니다. 우와, 그거 뭐야? 지우개 가루 청소기. 대박! 저기, 나 집에 빗자루랑 쓰레밖에 없어서 그런데 그거 좀 빌려주면 안 돼? 그래, 알겠어.
처음엔 단순히 빌려주는 정도였죠. 근데 점점 의무가 됐어요. 응? 필기한 노트 보고 내일 돌려줄게. 어? 아니, 친구한테 필기도 못 보여줘? 아, 내가 필기 속도가 느려서 아까 다 못 써서 그래. 아, 아, 알겠어. 여보세요? 나 영어 좀 찍어서 보내줘. 아, 그거 페이지 수 엄청 많은데. 야, 그냥 찍어서 보내는 건데 뭐가 힘들다고. 알겠어. 아, 아, 이걸 언제 다 찍어서 보내? 아, 짜증나! 그러던 어느 날. 야, 내일 미술 준비물 테이프인데 나 집에 없으니까 빌려줘라. 아니, 이게 부탁하는 사람 말투야? 왜 이렇게 명령대로 말하는데? 싫어. 넌 친구인데 그것도 못 해주니? 너 내 친구 맞아? 저도 참다 참다 폭발했습니다. 친구가 꼭 네 준비물까지 챙겨줘야 하니? 당연하지, 친구잖아. 그러니까 빌려줘. 이 정도가 저의 최대 사이다였어요. 언니가 다시 사이다 날려주세요. 점점점!
자, 다들 준비물 꺼내세요.
테이프! 내 것도 가져왔지? 빨리 줘. 내가 네 걸 왜 가져와? 네 준비물은 네가 챙겨야지. 나한테 물건 맡겨놨니? 내가 어제 전화로 빌려달라고 했잖아. 네가 쓰는 물건을 내가 왜 빌려줘야 되는데? 내가 대여점이니? 네가 필요하면 문구점 가서 사. 친구니까. 친구 사이에 그런 것도 못 해주냐? 친구 사이면 네같이 행동 안 해. 그래서 난 구 년 동안 너랑 단 한 번도 친구라고 생각한 적 없고.
진상이 준비물 안 가져왔니?
아, 아, 아 그게... 아, 죄송합니다.
사과할 사람 또 있는 것 같은데?
하! 내가 너한테 사과할... 미안해. 제가 앞으로 안 그럴게. 응?
잘못했어, 잘못했어. 쩜그레 칠십일 점 칠 메가헤르츠 민쩌미의 쩜그레. 이번 시간은 쩌미네 가족과 친구들이 만쩌미들의 사연을 재연해주는 코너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열다섯 살 세민 만쩌미가 보내주신 어쩜 그래? 사연입니다. 중이 올라오고 일 학기가 끝나갈 때쯤 전학 온 친구가 있는데요. 제가 먼저 말을 걸면서 친해지게 됐고 어느덧 지금은 짱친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 음, 그래, 좋아.
전 한 시간 동안 화장도 하고 예쁜 옷도 고르고 머리까지 했어요.
준비 끝! 오케이.
그리고 버스 타고 친구를 만나러 갔죠. 아, hi hi!
어, hi hi.
저는 다이소 가는 줄 알고 그쪽으로 가는데
야, 너 어디 가?
응? 다이소 가는 거 아니야?
집 가야지 어딜 가.
전 그대로 다시 버스 타고 집을 갔죠. 나 왜 부른 거야?
나? 집에 혼자 가기 심심해서.
허무하게 한 시간 동안 준비하고 이십 분 만에 집에 온 거예요. 하, 차라리 말을 미리 해주던가 하지. 그냥 놀 것처럼 얘기해놓고서.
에이, 아까워. 이뻤는데, 머리.
며칠 뒤 걔가 짱남이 있는데 공원까지 짱남이랑 나와달라는 거예요.
알겠어. 응, 기다릴게.
응. 그래서 걔 짱남을 데리고 공원에 갔더니 어, 왔어? 넌 이제 가도 좋아. 나 테디랑 놀게. 잘 가. 이러는 거 있죠? 저를 필요할 때만 찾는데 그동안 정이 있어 연을 못 끊는 중입니다. 정말 어쩜 그래? 라고 소리치고 싶네요.
점점점!
야, 너 어디 가?
응? 다이소 가는 거 아니야?
집 가야지 어딜 가.
그럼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를 하던가. 난 너가 학원 끝나고 보자길래 당연히 노는 줄 알았잖아.
아, 그렇게 이해할 줄 몰랐지.
거짓말하지 마. 네가 나한테 나 혼자 집 가기 싫으니까 나와줘 라고 하면 내가 안 나올 것 같으니까 나 낚아서 나오게 한 거잖아. 어이가 없네. 너 혼자 집 가. 아, 나 지금 다이소 앞인데 놀래?
그래, 바로 갈게.
그래, 그럼 나 구경하면서 기다릴게. 응.
어, 이게 아닌데.
어, 왔어?
넌 이제 가도 좋아. 나 테디랑 놀게.
잘 가!
어, 왜? 너 가야 돼?
아니?
근데 얘 왜 보내? 나 얘랑 놀려고 왔는데.
뭐?
너는 친구를 필요할 때만 찾는 경향이 있더라. 개념 없어. 개념 없어. 개념 없어. 자전거 탈까?
그래, 좋아. 찍어, 찍어, 찍어.
얘, 얘들아! 미안해! 앞으로 안 그럴게! 그, 같이 가!
전학 왔을 때 먼저 손 내밀어준 친구를 이제 필요할 때만 찾다니 정말 너무하네요. 정신 좀 차리시죠? 사연 보내주신 세미 만점이를 포함한 우리 만점이들 모두 오늘도 쩌미와 빙그레 웃는 하루 되시죠? 쩜그레! 아! 칠십일 점 칠 메가헤르츠 민쩌미의 쩜그레! 이번 시간은 쩌미네 가족과 친구들이 만점이들의 사연을 재연해주는 코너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익명 만점이가 보내주신 어쩜 그래? 사연입니다. 가족들과 고깃집으로 외식을 갔다가 일어난 일이에요.
아, 배불러.
고기를 다 먹어갈 때쯤 다들 아시죠?
냉면이랑 같이 먹어야지. 아, 물냉 먹을까? 비냉 먹을까? 음, 나 물냉면. 난 누나 거 한 입만 먹을래. 난 안 먹어.
아빠는 된장찌개 밥.
엄마도.
여기요.
냉면을 시켰어요.
에, 여기 물냉 하나랑 밥 두 개랑 된장찌개요.
네, 물냉 하나, 밥 두 개, 된장찌개요.
잠시 후 주문한 음식이 나왔어요.
물냉 시키신 분이요.
네, 여기요. 덜어줘야 되니까 한 번만 자를게. 아, 잠만.
그런데 머리카락이 있는 거예요.
아, 머리카락 있어. 헐, 진짜?
음! 말해서 바꿔.
액, 입맛 떨어져. 여기요.
네?
아, 여기 냉면에 머리카락이 있어서요. 다시 해주세요.
아, 네.
뭐야, 죄송하단 말도 안 하시네. 그니까.
잠시 후 냉면이 다시 나왔는데 글쎄 아까 제가 잘랐던 냉면인 거예요.
여기 있습니다.
뭐야, 이거 내가 아까 잘랐던 그 냉면이잖아. 헐, 위에만 다시 해서 새 거인 척 그대로 줬네. 어이없어. 저기요. 이거 아까 나온 냉면 그대로 주신 거죠?
네?
저희가 받고 한 번 잘랐는데 그거 그대로 잘려 있는데요?
아, 다시 갖다 드릴게요.
진짜 뭐야? 아까부터 사과 한마디 없고.
저희 가족이 이런 거 따지는 성격들이 아니라 별 말 하지도 못했습니다.
됐어, 됐어. 그냥 먹자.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냉면을 새로 받았지만 더 이상 먹고 싶은 생각도 안 들더라고요.
난 안 먹을래. 응? 아, 나도 안 먹을래. 그냥 가자.
사장님 역시 아무 대처 없으셨고요.
네, 십만 팔천 원입니다.
그 뒤로 다시는 그 가게에 안 간답니다.
네, 결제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여기 다시는 오나 봐라. 점점점. 저기요. 이거 아까 나온 냉면 그대로 주신 거죠?
네?
저희가 받고 한 번 잘랐는데 그거 그대로 잘려 있는데요?
아, 다시 갖다 드릴게요.
다시 갖다 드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거 지금 되게 황당한 경우인데 아까부터 사과 한 말씀 없으시네요?
아, 죄송합니다.
사장 나오라 그래!
어, 무슨 일...
직원 교육을 제대로 시키든가 주방 위생관리를 철저히 하든가. 장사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죠. 머리카락은 나올 수 있는데 불편했을 손님한테 사과는 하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게다가 지금은 새로운 냉면인 척 아까 냉면 그대로 갖다 주는 건 손님 기만 아닙니까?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 없게끔.
다시는 무슨, 우리가 여기 다시는 안 와요. 가자!
아우, 기분 좋게 밥 먹으러 갔다가 이런 일 생기면 정말 불쾌하죠. 시간을 점프하는 오늘의 점점점으로 우리 만점이의 불쾌함이 싹 씻겨 내려가셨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쩌미와 빙그레 웃는 하루 되시죠? 쩜그레! 아!
주파수 칠십일 점 칠 메가헤르츠 민쩌미 쩜그레! 아! 이번 시간은 쩌미네 가족과 친구들이 만쩌미들의 사연을 재연해주는 코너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공구 년생 햇 만쩌미가 보내주신 어쩜 그래 사연입니다.
어쩜 그래? 사이다까지 가보시죠!
사촌 동생이랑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할머니께서 아이스크림을 사오신 거예요.
아이스크림 먹어라. 오, 와! 오, 아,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 아이스크림을 먼저 집었는데 사촌 동생이 힘으로 뺏었습니다. 누나가 먼저 골랐으니까 다른 거 먹어.
싫어.
저의 최애 아이스크림이라 슬프긴 했지만 일 학년이니까 이해하고 다른 아이스크림을 골랐습니다.
그래.
떠먹어야겠다. 근데 또 뺏어가는 거예요. 전 너무 화가 났지만 꾹 참았죠. 아이스크림은 한 개만 먹어야 하지. 그니까 아까 고른 걸로 먹어. 그거 줘.
싫어, 두 개 다 먹을 거야.
낭비도 아니고. 그래서 또 다른 걸 골랐는데 야! 그랬더니 우는 거예요. 그리고 이모한테 가서 이러는 겁니다. 뭐야? 그런데
야, 애가 먹고 싶다는 거 좀 주면 안 되니? 왜 이렇게 욕심이 많아? 넌 그냥 다른 거 먹으면 되잖아.
진짜 너무 화나는데 이모라 아무 말도 못하고 사촌 동생이 괘씸하고 너무너무 억울했습니다.
아니, 말 대꾸하지 마!
점점점.
야, 애가 먹고 싶다는 거 좀 주면 안 되니? 왜 이렇게 욕심이 많아? 넌 그냥 다른 거 먹으면 되잖아. 아니, 말 대꾸하지 마!
이모는 누명 씌면 아무 말 안 하고 감옥 갈 거예요? 뭐? 내가 아이스크림 안 준 게 아니라 쟤가 내가 집는 아이스크림마다 다 뺏어가서 다 양보하다가 세 번째 폭발한 거라고요. 그런 거야? 야, 너 누나한테 그랬어? 아유, 이게 어디서 그렇게 욕심을 부려. 누나가 두 번이나 양보했으면 됐지. 빨리 누나한테 사과해.
누나, 미, 미안해.
이모. 응? 이모는 저한테 사과 안 하세요?
아, 미안하구나. 이모가 상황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laughs>
네. 그럼 내가 처음 고른 거 먹는다.
쩜그레. 그럼 오늘도 쩌미와 빙그레 웃는 하루 되시죠? 쩜그레. 아!